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러시아의 한입니다 오늘 제가 지금 어, 오늘 제가 러시아의 현지에서 지금 군장전 사업을 하고 있는 어, 친구 사무실에 지금 놀러 왔습니다 전스부 재단인 라스트잇 네제 친구 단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스카지 안녕하세요. 아니, 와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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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п р а в и л 아니, 와서오 네. 내가 아니지. п р а в и л точно. 오카리 마세테! 치빠이! 쵸티 젤라이카 딜리자. 스트라스 우티벨야. 쵸카. 이 знаешь ч 아, 그냥 저 이상한 정식병자들이 있으니까 그냥 이있세요 아니, 그 따라서 아, 이거 이제 코브라, 그리고 도트 그리고 NGO 사에 제비치 아제베노스다 아진 총이고요. 어, 지금 현재 이 프랑스 친구가 쓰고 있는 그 총기인데 정비하려고 지금 이렇게 보내다 났고 그리고 이거 이제 어, 여러분들께 지금 이거 공개하는 건데 피소 조준경. 한국에서는 푸소라고 부르죠. 러시아에서는 그냥 부소라고 부릅니다. 레플리카예요. 오리지널 아니에요. 그리고 이건 제가 사용하는 이거 레이디고. 한. 음. 에드 수 오리. 지널 라든가, <laughs> <laughs> 라든가. 그리고 이거 이제 백기오 조준경. 이거 되게 유명하죠. RPG 7븐에 사용하는 조준경인데, 어, 이거 소총이라든가 아니면 러시아 현지에서는 그냥 총기에다가 그냥 달고 쏘는 사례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거리 측정기까지도 있습니다. <목소리> 음. <목소리> <목소리> 아주 좋네요 <좀 매워. 목소리> 그리고 이건 제가 최근에 샀는 고프로 충전기 오리지널 정품이고요. 여기 포토존도 있습니다. 네. 러시아 아 현지 공장장 오케이. 사무실입니다. 이것도 오리지널이죠 <laughs> Да. А, у него Макс Вит стоит. Mm -hmm. Вот это надо, короче, и Хелик сделать. Макс Вит, и Хелик, и Хан, Хан, фокус, фокус смотри, фокус показывай. Видишь? Ну, где мы надо написать фокус. Макс Вит. Да, да, да. Uh -huh. Еще раз, там да, где написали его uh там. -huh. Нету? Нету. Вот он. О! Что ты делаешь? 아, 그리고 단일 이 친구가 한국을 되게 사랑합니다. 여기 보시죠 LG 모니터까지 지금 쓰고 있죠. 어, 저 물어보니까 이걸로 하라는 일은 안 하고 타르코프 게임만 하더라고요. 예. 어, 그런 친구입니다. 아하 이 친구도 빠질 뻔했네요. 코브라 실물이죠 오리지널. 이거, 이거, 이번 주 일요일에 게임 뛸때 이거 전부 다 사용하려고 합니다. 기대도 좋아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안 들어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